오늘 해보실 운동은 전신 탄력에 도움이 되는 리버스 플랭크 리밴드 동작입니다. 먼저 양쪽 손을 짚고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세요. 다리를 앞쪽으로 펴내고 내 엉덩이 뒤에는 손바닥 한 뼘 정도의 공간을 두고 양팔을 짚어주세요. 손바닥은 내 어깨 아래에 올 수 있도록 하고 양쪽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줍니다. 다음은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으로 바닥을 밀어내어 내 어깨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하고 머리는 정면을 바라보도록 합니다. 이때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유지하시고 내쉬는 호흡으로 오른쪽 무릎을 최대한 높게 접어서 들어 올려주세요. 5회 진행합니다.